아무렇지도 않게. 자, 그래서 얘는 얼마? X좌표는 3칸 3, Y좌표는 1칸. 바로 여기가 꼭지점이 되고. 됐니? 근데 여기에 있는 계수가 지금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음수잖아. 음수면 이렇게 그리면 띠 안 되겠지. 위로 볼록하게 그려야겠지. 이렇게. 음수니까. 이해하겠니? 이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됐어요? 기억나요? 나요? 그러면 됐어요? 이거 이해돼요? 그러면 이 설명을 좀 하려고 해요. 왜 하필이면 P는 부호를 바꿔야 하는 것인가? Q는 그대로 나오는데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Q값은 그 그래프를 위로 아래로 또 이렇게 올리는 것인지 이해가 돼. 근데 P는 왜 부호를 바꿔서 써야 되는지 여기에 대해서 납득할 정도로만 이야기해 볼게요. 자, 여기에 봐보자. 저기 얘들아, 이거 이제 그래프로 보지 말고 한번 식으로 봐볼까? 식으로. 뭔가를 제곱했잖아. 뭔가를 제곱하면 항상 그 값은 0보다 크거나 같아지지. 이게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져. 맞지? 그러면 이 값은 가장, 이 값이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얼마야? 0이지. 얘가 가질 수 있는 가장 작은 값은 0이야. 언제 0이 되니? 라고 물어보면 여기에는 이 값이 0일 때 0이 되는 거야. 맞지? 그러니까 2차 함수라고 하는 친구가 이렇게 생겼어. 여러분 너희들 잘 알잖아. 2차 함수라는 아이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졌는데 이 값들 중에서 가장 작은 값은 여기잖아 지금. 맞아? y값이 다 크다고 되게 높다고 이게 지금. 딱 이 값이 가장 작잖아. 가장 작은데 그 값이 얼마야? X가 딱 0이 될 때 그때 딱 y가 0이 되는 거 맞지? 그러니까 제곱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이 값이 0이 될 때가 얘는 가장 작은 값이야. 이해됐어? 그럼 이것도 생각해보라고. 이 아이도 분명히 안에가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이 친구를 제곱했잖아. 제곱했으니까 이 값은 무조건 0보다 크거나 같아. 맞지? 이 값이 가장 작을 때가 언제야? 가장 작을 때가 언제야? 내가 손으로 가린 부분이 0일 때 0이 되는 거야. 맞지? 얘가 0이 될 때 y값이 0이 돼. 그게 가장 작은 데야. 근데 얘가 0이 되려면 x가 얼마여야 되지? 맞아. X가 1이어야 y가 0이 되고 이게 가장 작은 값이 꼭지점이 되는 거야.
이해하겠니? 그러니까 너가 0이 되는 곳이 중요했던 거야. 네가 0이 되는 곳이. 네가 0일 때 가장 작은 값이 나오거든. 얘가 0이 되려면 x가 1이 돼야 되니까 사실 우리는 이 숫자가 1인 것을 봐야 되는 거지. 이 숫자가. 여기 있는 숫자를 보는 게 아니라 사실 얘 x를 봐야 됐던 거야. x가 1일 때 얘가 0이 되는 거니까. 이해하겠니? x가 1일 때 가장 작은 값이 되는 거니까. 아시겠어요? 자, 마찬가지야. y는 x 플러스 2의 얼마 제곱이 있으면 이 그래프가 왜 그렇게 그려지냐면 이 y값이 가장 작은 데가 꼭지점이거든요. y값이 가장 작으려면 이 값이 0이 돼야 돼요. 이 값이 0이 돼야 돼. 이렇게. 그래서 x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2일 때 y값이 딱 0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가장 작은 값이니까 그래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그려지는 거라고. 됐니? 그럼 더 나아가서 y는 equal 3의 x 마이너스 4의 제곱은 어때? 다를 거 있니? 3이 곱해져 있지만 이 값 자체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다 3을 곱해도 0보다 크거나 같아. 가장 작은 값은 너가 0일 때, 이 친구가 0일 때가 중요한 거야. 언제 0이야? 4에서 0이야 이렇게. 그럼 이거는요, y는 x 플러스 3의 제곱에 플러스 4는 어때요? 자, 이 친구는 y가 가장 작은 곳이 꼭지점이었단 말이에요. y가 언제 가장 작아지니? 똑같아. 얘가 0일 때 가장 작을 거 아니야. 맞잖아요. 어차피 4는 무조건 더하는 거니까. 얘가 0일 때 가장 작다고. 얘가 언제 0이 돼? x가 얼마일 때 0이 돼? 마이너스 3일 때 0이 돼. 그때 얘가 0이 되면 y는 얼마가 되니? 4가 되잖아. 그래서 이게 꼭지점이 되는 거야. 그래서 꼭지점이 마이너스 3,4가 되는 거야. 받아들일 수 있겠니? 이해할 수 있겠어? 위로 볼록할 때는 상황이 좀 다르겠지? 위로 볼록할 때만 한번 가볍게 보자. Y는 equal 마이너스 x의 제곱을 보면 이제 제곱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였으니까 얘는 항상 0보다 작거나 같아져. 그럼 언제 가장 크니가 나오는 거야, 이제. 언제 가장 크니가. 0일 때 제일 커요. 이 친구는. 0이 됐을 때 제일 큰 값이 나와. 0 이렇게. 왜냐면 제곱해서 마이너스 붙여버렸으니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제곱은 어떻게 되니?
제곱하면 이게 이거 제곱하면은 얘가 1이 되고 2가 되고 3이 되고, 하여튼 얘가 뭐 이 제곱한 게 1, 4, 9, 16. 근데 마이너스가 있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4, 마이너스 9, 마이너스 16 이렇게 돼. 오케이? 그 마이너스 중에서 제일 뭐한 아이? 큰 아이가 되는 거지. X가 얼마일 때? 1일 때 이렇게요. 제일 큰 값이 나오는 거지. X가 1일 때 0. 이거는요. Y는 마이너스 3에 x 마이너스 4의 제곱에 플러스 2는 어떻습니까? 이 값은 항상 숫자가 깎아먹기만 해. 이건 항상 음수니까. 항상 음수니까 처음에 2가 있었는데 2라는 숫자를 얘가 깎아먹기만 해. 항상 음수니까. 이거 항상 음수야. 맞잖아. 이해돼요? 안 깎아 먹어야 되겠지. 얘가 뭐일 때? 0일 때가 최대값. 쟤가 0이 되려면 x가 얼마가 돼야 되지? X가 4가 돼야 돼. X가 4이면은 y는 얼마지? 2가 돼. 그러니까 이게 최대값 밑으로. 이렇게. 그런 이유로 다음과 같은 그래프가 생기는 거예요. 이거 이해하셨어요? 이해하셨어요, 이거? 되나요? 자, 그렇다면 이제는 내가 어떤 이야기를 할 거냐면 평행이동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 한번 보자. 첫 번째, 그냥 한 번에 가는 걸로 할게. 자, 이 친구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 친구는 X축, Y축, PQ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아무렇게나 잡아볼게. 이렇게 P, Q가 꼭지점이 되고 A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만 A가 양수라고 생각하고 그려볼게. 라고 되었을 때 여기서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첫 번째 뭐? 당연히 꼭지점이야. 꼭지점이 좌표 몇 컴마 몇이 되죠? P, Q. 이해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얘들아 이게 봐, 주목해야 돼. 축의 방정식이야. 그래. 축의 방정식. 대칭축이 어디에 있니? 바로 이게 대칭축인데 이 대칭축은 X는 P가 대칭축이에요. X는 P란 직선. 얘가 0이 될 때 대칭축. 그래서 세 번째, 아까 했던 거.
X가 P보다 크면, 여기 X가 P보다 크면 이 상태에서는 X가 증가할 때 Y가 증가한다. 반대로 X가 P보다 작으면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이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야. 됐니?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15분 드릴 테니까 117쪽부터 119쪽까지 풀어보시는데, 선생님이 돌아다니면서 잘 안 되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돌아다니면서 하나씩 하나씩 다 봐드릴 테니까 나를 붙잡아라. 혹시라도 잘 집중이 안 됐거나 이해가 안 된 부분이 있으면 나를 붙잡으세요.